가족한다. 맞습니다. Oh my God. 또 아주 좋은 사자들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프리리그입니다.
한국 국민 채비 프리리그. 미국 배스낚시 시장을 강타하는 한국 국민 채비 프리리그.
For one of the hottest new rigging techniques gone around.
The free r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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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몇 년간 미국 배스낚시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기원에 대한 잘못된 정보만이 펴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단순히 모르고 있지만
But as usual, the Japanese bass market already did. And this technique right here is called the free rig.
So this is one of the most newest popular techniques that's coming from Japan.
어떤 사람들은 free rig가 한국에서 유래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려 하지 않기도 합니다.
Now, the free rig is not a new concept. It's actually been around in Japan.
Free rig가 얼마나 인기가 있고 미국에서 배스를 잘 잡는지 아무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power fishing 스타일 선호하는 편이라 free rig는 잘 사용하지 않았지만 미국의 배스들이 계속 pressure를 받고 예민해지다 보니 이제 더 finesse한 테크닉을 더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제 목표 중 하나는 그냥 free rig 쓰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한국 스타일로 free rig 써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인기 있는 조합들을 시도해 볼 거지만 당연히 처음은 zoom double ringer로 시작해야죠. 과연 미국 배스들이 free rig double ringer 보면 반응이 어떨까? 저도 정말 궁금했었는데 직접 확인해보니 정말 놀랐습니다.
Any luck, bro? Just one.
Bass?
Yeah. How about you guys?
Nah, nothing.
Yeah, it's tough today. Neko on this one. Free rig. Oh, that feels big. That feels big. That's a good one. Oh, that does not feel good. Oh my god, that's a big one. That is a big one. Oh my god. <laughs> Oh. 저 줌 더블 링거 많이 써봤는데 근데 아직 자신이 없어서 그냥 다른 곳에 지금 애들이 반응하지 않아서 그냥 어떨까 했는데 <laughs> 야, 진짜 좋은 사이즈들입니다. 분명히 2kg 오버급. 자, 그냥 그 고기는 처음에 챔질해서 바로 와, 이거 크다 느꼈는데 지금 제가 공격하는 거는 여기 여러분들이 보이죠? 여기 break line에 애들이 좀 많습니다. 오, 빠졌습니다. 웜이 가져가는데. 와, 역시 <laughs> 한국 국민 채비도 여기 미국에서 잘 되는가 보네요. 아까 neko rig랑 mist trolling 많이 해봤는데 많이 해봐도 입질 들어오지 않았고, 근데 double ringer에 진짜 환장하네요. Give me this, give me this. Oh, bit it right away. Oh. Came on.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It's a good one. Ooh. Ooh. Nice. Yeah. Free rig입니다. 야, 또 진짜 좋은 사이즈들입니다.
왔습니다. 와, 진짜 pre-rig이 엄청 잘 먹고 있네요. 애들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아, 오늘 pre-rig 반응이 미쳤습니다. 뭐 pre-rig보다는 <laughs> double ringer 반응이 미쳤습니다. 야, 이거 뭐지? 여러분들이 보이죠? 야, 오늘은 double ringer 날입니다. <laughs> 저 double ringer에 자신 아예 없었다가 이제 자신 엄청나게. 근데 신기한 거는 여러분들이 모르겠지만 뭐 태양이 soft bait 경우에 줌은 아마 판매 뭐 1등 있지 않을까 싶은데 double ringer는 대부분 뭐 많은 미국 그 프로 아니면 뭐 낚시 오래된 사람한테 물어보면 뭐 double ringer 뭐 들어본 적 있냐 하시면 아마 대부분 모를 거예요. 옛날에 이런 스타일 worm은 인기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인기 잘 없어요. 어, 입질 가져간다. 왔습니다. <laughs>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있어요. <laughs> 이야, 미쳤습니다. 또 2kg급. 오, 우와. <laughs> 오, 우와. <laughs> 미쳤습니다. 또 아주 좋은 사이즈들입니다. 근데 엄청 하얀 한 거 보이죠? 제가 요즘 잡은 애들이 다 그 너무 dark한 색이 있었는데, 근데 오늘 잡은 애들이 다 하얀입니다. 무조건 뭐 deep에 있는 애들 있고, 그리고 그 shallow에 있는 애들 거의 항상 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shallow에 있는 애들 많이 공격했는데, 근데 이제 deep에 있는 애들 찾았습니다.
이거 제가 좀 버릇 아니면 좀 안 좋은 습관 중에 저 retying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계속 좋은 사이즈들 나오니까 retying 해야죠. 아마 어떤 사람들이 제가 어떤 매듭 쓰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쓰는 매듭은 그 샌디에고 잼라는 매듭입니다. 이 매듭은 원래 바다 쪽에 그 샌디에고 아니면 캘리포니아 그 남쪽에 tuna 참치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자주 쓰는 매듭인데 이 매듭이 진짜 짱입니다. 저 원래 그 double ringer 아니면 이런 스타일 worm 잘 안 써서 오늘 몇 마리 빠졌는데 여러분들 댓글에 double ringer 위에 제일 좋아하시는 바늘 추천 부탁드립니다. 지금 쓰는 바늘은 라이우기 류기 305 305 많은 것 같고, 인피니티 피어스, 그 정확히 이름 기억나지 않는데 지금 딱 그렇게 쓰고 있고, 무게는 그냥 베스트프로샵에서 제일 싼 무게입니다. 3분 8? 3/8 ounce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애들이 <laughs> 그런 것을 신경 쓰는지 모르겠는데 또 한번 잡아봅시다. 맞습니다. 사이즈 큰 것 같은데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그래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야, 여기 애들 진짜 많습니다. 야, 역시. 그리고 아마 제가 쓰는 거 보이면 좀 궁금하시겠죠? 대체 왜 합사 쓰냐? 여기는 그 리더는 여기 릴 보통 이 가이드, 첫 가이드에서 저기까지 그 정도 리더 하고요. 리더는 12파운드 Seaguar Red Label 입니다. 근데 지금 합사 쓰는 이유가 좀 작년 그 합사랑 많이 시도했는데 이거는 그 피고리 위해서 장타 캐스팅 하기 위해서, 그리고 프리리그 같은 경우에 이런 같은 방법에 그 감도, sensitivity 위해서, 그래서 올해 좀 시도하는 건데, 근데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왔습니다. 아, 빠졌어요. 아, 제대로 챔질하지 않았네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거 한 40m까지 진짜 무거운 거 쓰고 있으면 50m까지 던질 수 있습니다. 진짜 잘 나가죠. Oh my god. 아, 그렇게 크지 않나요? 근데 최근 고기입니다. 와, 완전 크지 않지만 근데 완전 작지 않나요? 야, 미쳤습니다. 오늘 진짜 더블 링거 진짜 아주 좋은 웜입니다.